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강원특별자치도의 숨겨진 보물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을 함께 걸어봅니다. 먼저 소개한 하늘에서 보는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은 또 다른 짜릿짜릿하고 아슬아슬한 긴장감과 함께 직접 체험으로만 느껴지는 감동의 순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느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순담 매표소에서 드르니 매표소까지 약 삼 점 육 킬로미터의 자연이 빚어낸 경이로운 풍경을 만나보시죠. 이 구간에서는 층층이 쌓인 절리들이 잘 보이며 돌기둥의 높이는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까지 다양하다. 이곳의 주상절리는 약 오십만 년 전 화산 활동을 흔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강물이 돌을 깎아내어 지금의 모습을 이루게 되었다. 또한 강변 곳곳에는 독특한 모양의 암석들이 흩어져 있어 마치 자연이 만든 예술 전시회를 감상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 천혜의 자연과 첨단 기술이 만나는 곳, 한탄강 드르니 잔도. 철원의 새로운 명소에서 특별한 여정을 시작해보기로 한다. 한참 동안 관망대에서 머물며 웅장하고 신비로운 자연의 풍광 속에 빠졌다가 바위벽 험한 벼랑에 선반처럼 매달아 달아서 낸 길 잔도 위를 걸으며 또 각종 기암 괴석이 그 사이로 북쪽에서 흘러오는 한탄강의 물줄기가 한 폭의 수채화를 펼쳐놓은 듯하다. 여행은 이곳 순담매표소에서부터 시작된다. 철원 한탄강 드르니 잔도. 북쪽 관문인 순담매표소를 들어서니 숲속 특유의 음이온과 피톤치드, 세로토닌이 함유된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오솔길을 잠깐 걸으니 아래쪽으로 계단이 설치된 순담계곡 전망대 쉼터의 풍광이 펼쳐진다.
한탄강을 따라 남쪽으로 드르니 매표소까지 이어지는 드르니 잔도의 신비로운 여정을 출발해보자. 물살에 의해 깎이고 다듬어진 독특한 모양의 암석들로 자연이 만든 예술 전시회를 보고 있자니 감탄사가 저절로 나온다. 각 다리는 저마다의 이야기를 품고 있다. 순담 매표소에서 약 삼백 미터를 걷자니 반원형 길이 허공에 떠있는 모양새의 순담 계곡 스카이 전망대가 우리를 반긴다. 강물 위에 허공을 걷는 듯한 짜릿함을 맛보며 시원한 풍광을 감상해본다. 그물철망 바닥 아래로 보이는 계곡의 기암괴석과 한탄강 물이 어우러져 우리는 허공을 걷는 듯한 무아지경에 빠져 저절로 감탄사가 나온다. 순담 스카이 전망대를 지나 제일 먼저 설치된 단층교에서는 단단한 암석이나 지층이 강한 압력과 충격을 받아 움직이며 분리되어 생긴 화강암 절벽에 암석이 층층이 쌓아놓은 듯한 단층을 살펴볼 수 있다. 두 번째 접하는 선돌교 주변에는 하천 활동으로 단단한 화강암들이 풍화 침식작용에 의해 깎여 나아가 돌이 우뚝 서 있는 모습으로 보인다는 선돌들이 무수히 보인다. 예로부터 한탄강 여울소리가 가마솥 끓는 물소리 같다 하여 구리소라고 불려지는 곳, 구리소 전망쉼터에서 여울소리에 취해본다. 세 번째 돌개구멍교는 하천 암반바닥에 생긴 원통 모양의 깊은 구멍으로 자갈과 모래 등이 물과 함께 들어가 라식작용으로 회전하며 바위를 깎아내면서 돌이 돌의 구멍을 만들어 놓은 결과물이라고 한다. 네 번째 접하는 한여울교는 철원 한탄강은 유난히 급경사가 많아 물의 흐름이 빠른 곳이 많다. 하천 바닥에 급경사를 이루어 물의 흐름이 빨라진 강의 허파라고도 불려지는 여울의 박진감을 느낄 수 있는 곳이다.
다섯 번째 출렁다리 화강암교에서는 땅속 깊은 곳에서 마그마가 천천히 식어서 생기는 한탄강의 기반암인 화강암의 다양한 형태를 관찰할 수 있으며, 이 교량은 한탄강 교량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로 흔들림이 가장 심하고 각종 기암괴석이 많아 주변 경치가 특히 아름답다고 한다. 여섯 번째 교량은 수평절리교. 샘물이 솟아나는 신비한 장소로 가장 큰 쉼터인 샘소 쉼터가 관광객을 반겨준다. 일곱 번째 출렁다리는 화강암의 안쪽이 양파 껍질처럼 벗겨지는 박리현상이 일어난다는 바위그늘교를 접한다. 여덟 번째 출렁다리는 이번홀교로 인근 한탄강 씨씨 골프장 이번홀에서 골프공이 날아오는 곳이라 붙인 이름이며, 골프공에서 탐방객을 보호하기 위해 다리에 보호망을 설치했다 한다. 이곳에서는 건너편 포천 지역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 곧이어 순담 스카이 전망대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유리바닥 구조로 조성된 철원 한탄강 스카이 전망대에 도달한다. 건너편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평야의 절경에 취해본다. 드르니 잔도의 하이라이트, 하늘로 열린 창 발 아래 펼쳐지는 한탄강의 절경을 직접 체험해보자. 순담에서 이 킬로미터, 드르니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은 아홉 번째 출렁다리인 현무암교 사이에는 동주황벽 전망쉼터가 있다. 동주황벽 쉼터에서는 강 건너 병풍처럼 보여지는 긴 절벽이 황토빛으로 보인다. 원래 절벽이 아래쪽은 검은색, 위쪽은 황토색과 암갈색을 띠고 있지만 주상절리벽은 햇볕을 받으면 황토빛으로 물들기 때문에 황벽이라고 불렀다 하는데, 동주는 철원의 옛 명칭이어서 이를 합하여 동주황벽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한다. 화강암과 현무암이 공존하는 한탄강의 절경을 감상하기 적당한 포인트는 열 번째 출렁교인 현화교. 현무암과 화강암을 함께 볼 수 있다 하여 현화교로 명명되었다고 한다. S자를 그리는 한탄강의 물줄기를 따라 병풍처럼 이어지는 수직절벽. 오랜 세월 자연이 만든 예술을 마주하게 되는데, 현무암과 절벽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주상절리는 마치 조각칼로 거칠게 깎아낸 조각품과 같다.
열한 번째 돌단풍교가 있다. 돌단풍은 주로 바위 틈에서 자라는 풀 이름으로 단단한 현무암 주상절리 틈으로 피어나 자란다. 돌단풍 혹은 돌날이라고 불린다. 열두 번째 다리 쌍자라 바위. 밝은 색의 화강암 위에 어두운 색의 현무암 주상절리가 극경사를 이루고 있다. 마지막 출렁다리 주상절리교를 지나자 세 번째 스카이 전망대 드르니 스카이 전망대가 반겨준다. 순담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 드르니까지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은 위치에 한 개의 주탑이 연결되어 만들어진 출렁다리 스카이 전망대의 아름다운 경치에 감탄을 보낸다. 마지막 출렁다리 주상절리교를 지나자 각종 기암괴석과 한탄강의 아름다운 경치가 한눈에 들어온다. 너른 바위 쉼터에서 잠시 숨을 돌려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의 풍광에 빠져본다. 자, 이젠 널찍한 맷돌 모양의 바위가 있었다 하여 맷돌바위, 맷돌랑이라고 불리는 마지막 쉼터인 맷돌랑 쉼터 주변을 둘러본다. 순담에서 삼 점 삼 킬로미터, 드르니까지 영 점 삼 킬로미터. 드디어 잔도 천사백십오 미터, 데크 이천이백칠십오 미터의 철원 한탄강 드르니 잔도 전구역과 주위 풍광을 나름 빠짐없이 두루 감상을 했다. 드르니 매표소에 도착, 마지막 드르니 잔도의 전경을 둘러본다. 관광객들에게 더 많은 아름다움을 보여주고자 추가 시설 공사가 한참 바쁘게 시행되고 있다. 드르니 매표소에는 철원군과 포천 사이의 경계를 흐르고 있는 한탄강을 가로질러 관광객이 걸어서 건널 수 있는 교각을 설치 중인 것 같다. 교각이 개통하면 또 하나의 유명한 걸작이 탄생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원통 모양의 교각을 걸을 수 없어 아쉬운 마음에 드론으로나마 건너보자니 드르니 매표소 남쪽으로도 병풍처럼 펼쳐진 절벽 동주황벽이 시선을 이끈다.
아직 잔도가 설치되지 않아 걸을 수 없어 아쉬운 마음에 드론을 남아 접근해 보았다. 드론 비행으로 절경을 돌아보며 철원 한탄강 드르니 잔도 탄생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지질 역사 탐방과 여행 편의를 주었나 새삼 절감하며 드르니 잔도 건설에 참여한 기획자로부터 현장에 투입된 모든 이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보낸다. 한탄강 협곡 주상절리의 아름다움과 그 생산 과정의 경이로움에 그저 감탄사만 연발할 뿐이다. 한탄강 강변 곳곳에는 독특한 모양의 기암괴석들이 흩어져 있어 마치 자연이 만든 예술 전시회를 감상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귀중한 자연의 자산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위치한 느낌 있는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의 매력에 깊이 빠져 왕복 네 번의 트레킹으로 직접 잔도를 걸어서 체험하며 자연의 경이로움과 한탄강의 독특한 지형 또한 형성 과정을 흥미롭게 전달하고자 나름 노력해보았다. 한국에서 보기 드문 현무암 주상절리, 그 규모와 정교함에 또 한 번 감탄사를 자아내며 특히 한탄강이 흐르는 길을 따라 펼쳐진 자연이 그려낸 한 폭의 수묵화와 같은 절경 한탄강 주상절리 주변은 다양한 생물이 서식하는 생태 보고로 우리는 이 자연과 역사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공간을 잘 보존하여 많은 이들이 함께 철원의 경이로운 자연을 느꼈으면 하는 소박한 바람을 가져본다.